나에게 관심 갖고 이끌어줄 수 있는 선생님을 학생들은 늘 원하거든요. 음.
우리 왕건환 선생님.
아, 저도 말씀 동감하고요.
예.
시험 성적이 사실 교육의 전부는 아니거든요. 지금도 최고급 강의 인터넷으로 제공하고 있어도 학생들은 학원도 가고 그 학교 선생님들 수업도 듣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의 열정을 실제로 가까이서 느끼고 싶어 한다거나 혹은 나에게 관심 갖고 이끌어줄 수 있는 선생님을 학생들은 늘 원하거든요. 그래서 저런 인공지능이 로봇이 아무리 성적을 올려준다고 해도 선생님에 대한 수요는 계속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자신감도 있으시네요.
네. <laughs> 오히려 로봇이 성적을 올려주면은 저희는 더 편할 것 같아요. 학생들한테 인성적인 면에 더 관심 많이 가져줄 수 있으니까요. 방송 출연하기 전에 학생들하고도 한번 얘기 나눴어요. 선생님이 여기 출연하는데 너희들한테는 어떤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이니? 음. 제가 생각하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음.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최태성 선생님 같은 어떤 그 투철한 역사관과 어? 거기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이해 쏙쏙 잘 되게 해주신 그런 열정 있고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일단 우선 되지만 그 다음으로 또 나한테 관심 가져주고 나에게 고민 있을 때 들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그런 선생님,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있으면 아이들은 다 좋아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전통적인 강의식 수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전통이 사실 아니잖아요.
음.
사실 원래 전통적인 고대 수업이라는 게 뭐 소크라테스의 문답법, 뭐 임용시험에도 자주 나오는 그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교육이라는 건 원래 스승하고 제자가 물어보고 답하고 한 명 한 명씩 인격적으로 뭐 보살펴 주면서 교육을 했었죠. 뭐 공자, 예수, 석가 다 그런 식으로 교육을 했었고 이제는 그런 대량 생산의 압박에서 좀 자유로워졌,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이제 전통적인 진짜 교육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이게 다시 이제 아, 옛날이여로 돌아가는 거군요.
네. 그렇죠. 돌고 돌아서.
음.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게
네.
그러니까 저게 뭐 많이들 기억하시는 옛날식 불러주고 받아 적고 외우고 이런 시험 대비하는 것보다는 미래 모습에 가깝다고 보이는데요.
음.
근데 저런 식의 수업을 이미 수많은 학교에서 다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음.
음.
그래서 사실상 학교마다 저런 수업의 비율이 얼마나 다르냐의 문제지 많은 선생님들이 저런 수업을 해야 된다는 것을 충분히 다 이해를 하고 계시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수능 점수가 더 잘 나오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능 위주의 수업과 저런 수업의 비중을 조절하는 거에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시죠.
음. 음. 예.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문제 하나 내려고 갖고 와봤어요.
문제도 내세요?
예. 제가 문제 내는 게 습관화돼가지고
아, 네.
예.
사지선다까지는 아니고 이제 단답형입니다. 뭐,
예.
못 맞추겠네.
예, 정, 몇 년도에 어느 학교급인지를 한번 맞춰보시면 됩니다.
음.
이건 국가교육과정 에서 제시한 거예요.
음.
자, 교과서 중심 강의 위주 학습 지도 활동을 지양하고, 네.
지양하고.
음.
음.
일상생활에서 당면하는 중요 문제를 해결하는 연구적 학습 활동을 계획하고 음. 실천하는 방향으로 나가도록 한다.
음.
미래교육인데?
네, 그리고 예능 시간을 현명하게 활용하여 예술적 흥미를 발견하고 음. 창의적 표현 능력을 기를 수 있는 음. 학습 활동의 기회를 충분히 마련한다.
음.
자, 몇 년도, 어, 몇 학년 정도?
이천십오 년.
이건 우리의 주제잖아요, 지금 우리의 주제.
네.
아닌가?
응? 미래교육, 미래교육 교육과정.
올해 마 올해 만든 거 아니에요?
올해, 올해인가요, 그러면?
어.
네, 올해 만든 것 같은데.
올해, 자,
네.
육 차 교육과정 같기도 하고. 음.
힌트를 드렸어요. 아인슈타인하고 가까워요.
그 아인슈타인 아깝다고요?
네.
아인슈타인은 예, 천구백 년대 초반 분이신데.
그 뭐 오십 년대 분이야?
그 전 것도 있겠지만 제가 이거 교육과정 자료실에서 뽑아왔거든요.
예, 예.
천구백육십삼 년도 그 이 차 교육과정 박정희 시대 문교부령 고등학교 교육과정 구성 일반 목표 중에서 제가 뽑아왔습니다.
어이구. 어휴, 천구백육십삼 년.
그 문교부?
네.
문교부?
<laughs> 문교부에서
미치겠다.
아, 그냥 문교부. 아,
예, 예.
네.
아.
이야.
그 이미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는 오십 년도 더 전에 교육학자분들은 다 알고 계셨고
어.
음,
국가 수준에도 이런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는 방향성은 이미 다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도 프로젝트, 토론, 과제, 거기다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혁신학교에서 고등학생들 데리고 뮤지컬 수업 같은 것도 한 학기 동안 제작도 해봤고요.
음,
뮤지컬을 직접 해보는 거하고 최태성 선생님 역사 강의에서 독립운동 얘기만 들은 거하고 자기가 독립운동가 역할을 해서 노래를 불러본 학생들의 그 역사의식의 차이는 자명한 거거든요.
음.
음,
이런 훌륭한 교육과정이 이미 다 마련돼 있고 연구도 돼 있고 많은 학교에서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게 뭐 입시에서 일단 사 퍼센트만 일 등급을 줘야 되고 아무리 창의적인 학생들도 점수를 깎아서 이, 삼, 사 등급을 줘야 되는
음,
음.
이런 뭐 내신 현실이라든지 이런 게 막혀 있는 건데 교육부에서도 이거 다 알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거를 내신도 진로 선택 과목 위주로 이제 절대평가로 바꾸겠다고 애쓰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걸 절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계속 애쓰고 있다는 걸 저는 계속 믿고 있어요.
음,
어.
학교가 힘들지 않다는 선생님들이 없으세요. 네. 다들 지치고 힘들고 계셔서 음. 또 우리가 학생들 너무 돌보고 치유하다 보면은 교사 자신은 돌보고 치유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부터 돌보고 치유하시고 또 비슷한 선생님들끼리 소통하면서 많이 만나시고 힘을 합해가면은 더 나은 교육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